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37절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신약의 12지파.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요한복음 10장 35절. 자기 행위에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계시록 20장 12절. 예수님은 선민 이스라엘을 이기고 12제자를 두어 12지파를 창조하셨고 그 12제자들은 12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는 자였으며 누가복음 22장 28절에서 30절. 순교 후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기초석이 되었다. 계시록 21장 10절에서 20절. 종말사건 계시록에서 해달별이 어두워지고 떨어진 후 계시록 6장. 이 땅에서 인맞은 12지파 14만 4천과 흰옷 입은 무리가 창조된다. 계시록 7장. 이 14만 4천은 추수된 처음 익은 열매들이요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들이다. 계시록 5장 9절에서 10절. 그리고 흰옷 입은 무리는 백성이 된다. 계시록 7장 13절에서 14절. 이때 이 사람들 외에 구원받을 자가 있겠는가? 이 나라에 속하지 아니한 자들은 이방에 불과하고 천년 후에 소멸된다. 계시록 20장. 신약에서 창조된 12지파와 영계에 순교한 12지파가 하나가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된다. 계시록 20장 4절에서 6절.
이들을 이단이라고 하는 그들이 참 이단이 아닌가? 누구든지 계시록 7장과 계시록 14장에 12지파 처음 익은 열매가 아닌 자들은 반성하고 거룩한 성에 들어가기 위해 두루마기를 빨아 입어야 한다. 계시록 22장 14절. 아집을 버리고 성경 안으로 들어가 신약의 약속의 목자를 찾아 듣고 보고 믿어야 한다. 이 약속의 목자는 세계 중에 오직 한 사람뿐임을 알아야 한다. 계시록 12장, 계시록 10장, 계시록 21장 7절. 바로 알자 신천지.